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김태형 과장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에서 5억대 최저가 신축 단독주택을 보여드리러 한번 나와봤습니다. 최초 분양가 7억대에서 빠른 분양을 위해 가격을 두 번이나 낮춰서 현재 최저가 5억 9,500만 원으로 분양 중이고요. 그리고 담보대출이 많이 나오는 현장이라 최저 실입주금 1억으로도 입주가 가능합니다. 위치는 경기 광주 퇴촌에 위치해 있고요. 보통 퇴촌이라는 곳은 송파, 강동, 하남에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넘어오셔서 생활하시는 곳이니 오늘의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개층 철근 콘크리트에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면적은 대지가 86평, 두 개층 연면적 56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실 2개, 주방 2개, 방 3개, 욕실 3개, 그리고 왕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옥상 테라스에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반사항은 도시가스가 설치되어 있는 세대도 있지만 현재 세대는 LPG 벌크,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송파, 강동, 하남은 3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강남은 1시간 정도 걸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숲세권 단독주택이다 보니 편의점과 마트, 버스 정류장은 10분 정도 걸으셔야 되고요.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차량 5분, 고등학교는 차량 15분 정도로 뜰합 해주시면 되고요. 다행히도 초등학교는 스쿨버스가 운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집 내부는 어떤지 가보겠습니다. 고! 자, 오늘 보실 집 단지 앞으로 나와봤고요. 이쪽에는 지금 3개 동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이 집이고요. 외관은 라임스톤으로 고급 자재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요. 가로폭은 4.7m, 세로 길이는 6.7m로 한 대 들어가고도 조금 넉넉하게 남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층고는 2.4m로 되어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 경계선까지 이 집 땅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추가적으로 주차가 두 대가 가능하고요. 이제 실내는 어떤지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이 앞에 공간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실내로 들어올 수 있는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단독주택이기 때문에 따로 마당은 없고 잔디 공간 조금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어떤지 본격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와 봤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6칸으로, 그리고 가운데 미드웨이 박스가 있기 때문에 차큐나 디퓨저 올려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 뒤쪽에는 벤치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 신발 신고 벗고 하기에도 정말 편리할 것 같고요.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요, 바로 앞에 거실이 나오는데 우선 금액 대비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가로가 5m, 세로가 7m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쾌적한 공간으로 생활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 위로는 이제 2way 시스템 에어컨 제공되고요.
주방까지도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긴 픽스창과 환기창까지 내주셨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습니다. 제 오른쪽이 메인창이 되겠습니다. LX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했고요. 앞에 숲세권을 누릴 수 있는 전망이 확보가 되어 있고 창도 남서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모델하우스다 보니까 소파가 이쪽으로 가 있습니다. 소파는 이쪽으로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4에서 한 6인용까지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이제 TV 단자가 있는데 이게 조금 환기창이 있는 게 조금 애매하죠. 이쪽에 벽걸이 TV 말고 스탠드 TV 놔두시고 시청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이제 정면에 있는 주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으로 와봤습니다. 우선 식탁 자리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위쪽으로 식탁등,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성인 5분이서도 식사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식탁을 원하신다면 이쪽 공간을 이용해서 6인용까지도 놓고 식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뒤쪽에 메인 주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메인 주방인데요. 금액 대비 사이즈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우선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이제 3구 인덕션과 파세코 제품의 후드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위아래 상하부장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사각 싱크볼과 환기창 크게 나 있고요. 위에는 개방감을 위해서 큰 픽스창 잘 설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이제 수납장이 충분히 있습니다. 광파 오븐 자리와 밥솥 자리가 되겠고요. 이제 냉장고 3종 세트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이제 메인 주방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안쪽에 다용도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용도실로 와봤고요. 다용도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우선 이쪽에 이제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1등급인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콘센트가 있는데 공간이 조금 남아요. 소형 냉장고 한 대 정도 놔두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1층에 이제 나머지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메인 주방을 지나서 1층의 나머지 공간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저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 복도 공간을 지나면 이제 1층에 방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로폭은 2.7m, 세로는 3.3m로 가구 3종 세트 배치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기본으로 시스템 에어컨 제공해드립니다. 큰 환기창이 나오는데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1층 서브룸은 살펴봤고요. 바로 옆쪽에 공용 욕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이라서 그런지 사이즈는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양변기와 큰 거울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뒤쪽에 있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샤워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 샤워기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환풍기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1층의 모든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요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계단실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와 봤고요. 계단은 대리석, 벽과 천장은 편백나무로 예쁘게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자, 이제 왼쪽에 거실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제 위쪽으로는 이제 메인 등과 포인트 등, 그리고 간접 조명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감사하게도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이쪽 벽과 반대편 벽도 콘센트와 TV 단자가 각각 있는데요. 혹시라도 세대원수가 많아서 추가적인 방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이쪽 공간에 가벽을 쳐서 방문 하나 만드는 걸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은 다 살펴봤고요. 저는 이 안쪽에 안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진짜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우선 가로는 3m, 세로는 5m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감사하게도 시스템 에어컨 제공되어 있습니다. 이 양쪽에 창이 다 나 있습니다. 뒤쪽에 이제 환기창 나 있고요. 옆쪽에 픽스창과 환기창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구 배치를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킹 사이즈 침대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이제 따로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침실 공간으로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드레스룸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추가적으로 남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에 화장대를 놓으시고 파우더룸으로 쓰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안쪽에 부부 욕실 살펴보겠습니다. 부부 욕실의 사이즈도 정말 만족스럽고요. 분위기는 굉장히 화사합니다. 여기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수건장이 있고 큰 거울과 이제 세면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 이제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사이즈 충분하고요. 여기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환기창과 환풍기까지 잘 내주셨습니다. 자, 이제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던 드레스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드레스룸이 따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게 너무 만족스럽고요. 요거는 시스템 오픈장은 기본 옵션으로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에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스타일러 놔두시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보조 주방이 될 수 있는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막 그렇게 사이즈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간단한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 2구 인덕션과 후드 잘 매립이 되어 있고요. 여기 사각 싱크볼, 위아래 수납장 금액 대비 괜찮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공용 욕실이 되겠는데 여기에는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양변기와 세면대, 큰 거울 수납장이 있고요. 안쪽으로 오시면 이제 샤워 파티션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그리고 샤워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층의 마지막 공간, 요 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 사이즈도 정말 넓게 나왔기 때문에 가구 3종 세트 배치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큰 환기창, 침대는 이쪽에다가 놔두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층은 모두 다 살펴봤고요. 저는 이 계단실을 통해서 옥상 테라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옥상 테라스로 나와봤고요. 테라스는 양쪽으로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저는 옆에 태양광 설치되어 있는 이 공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태양광 패널이 있는 테라스로 와봤는데요. 다행히도 위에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비가 오는 날에는 여기다 작은 테이블 놓으시고 맥주나 차 마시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운치가 있을 것 같고요. 저 옆쪽에 더 개방감이 좋은 테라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테라스로 와봤습니다. 우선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개방감도 정말 좋고요. 고지대도 아닌데 앞에 가리는 거 없이 숲과 도시뷰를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게 너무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공간도 넓기 때문에 아이들 물놀이장이나 아니면 홈 캠핑장으로 사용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현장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광주 최고의 가성비 단독주택을 보여드렸습니다. 실입주금도 큰 부담 없이 1억으로 입주가 가능하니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김태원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